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위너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에서도 그래도 뭐 나름 육만 육천 주 유지하면서 상한가 잔량을 잘 버텨주고 있는데 뭔가 애매하죠. 이게 십오만 주가 막 상한가 잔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 시간에서는 조금 더 줄어들었고 더 못 갈 것 같은 느낌이 뻔하게 드는데 이게 또 팔기에는 굉장히 또 애매한 반등이에요. 대부분의 우리 위너스 투자하신 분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예요? 최소 막 이, 삼만 원대예요. 이, 삼만 원대. 그것도 이만 원 초반이 아니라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오늘 상한가가 나왔어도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얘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좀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어, 이 기다린 만큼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위너스는 제가 영상을 굉장히 여러 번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번 주에 저점 찍힙니다. 그리고 반등 나옵니다까지 정확하게 맞췄던 사람이기 때문에 우선은 인증 한번 할게요. 자, 제가 위너스 이 일 전에 손절해 마라. 지금 팔면 세력들도 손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저점 찍히고 추매 여기서 하세요. 고가 매도는 엑스엑스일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서 영상을 찍었었죠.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이번 주가 되겠죠. 저점 찍히고 나서 우리가 추매하고 나서 반등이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즉, 이 종목은요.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사고 팔아야 되는 날짜가 정해져 있는 일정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 일정이 도대체 뭐고 왜 반등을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그래서 나는 지금 갖가지이실 거예요. 추가 매수가 가능하신 분들, 추가 매수가 불가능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평균 단가가 뭐 이만 원이고 삼만 원이고 이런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어쨌든 간에 얘 최고가 매도를 잡아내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어디서 해야 되고 고가 매도는 다 같이 어디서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좀 명확하게 브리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가 나왔죠. 상한가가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하는 게 뭐냐면은 일 번 네이버 검색을 해본다. 이 번 유튜브 검색을 해본다. 자, 근데 여기서 나오는 내용들은 뭐예요? 바로 이 이슈일 거예요. 자, 이거. 자, 위너스 주가 폭등랠리, 배선기구 넘어서 전기차 뭐 충전기 시장 진출. 내용 읽어보면은 진짜 헛짓거리예요. 위너스는 최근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에 반면서 전기차 충전기 시장에 새롭게 진출했다. 이는 위너스가 단순한 배선기구 제조사를 넘어 종합적인 전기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발돋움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행보로 보인다.
계획이다, 기대된다, 전망된다. 이게 오를 일이에요? 아니죠. 그리고 이 폭등 랠리가 나온데 이 전기차 충전기 시장 진출이 어제까지는 정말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진행이 되면서 상한가가 나온 거야? 아니에요. 끼워 맞추기입니다. 끼워 맞추기. 여러분들 이 내용을 보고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신규 상장주, 특히나 육 개월이 안 된 신규 상장주는요. 여러분들이 이런 뭐 모멘텀이나 아니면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대응을 하려고 하시면요. 얻어 걸리는 수익은 있을지언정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뭘 보고 대응해야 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정을 보고 대응을 해야 돼요. 도대체 무슨 일정? 우리가 차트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이날 왜 올랐어요? 당연히 매수하는 사람이 매도하는 사람보다 많았기 때문이겠죠. 자, 그리고 이때는 왜 내렸어요? 매도하는 사람이 매수하는 사람보다 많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날은 매수자가 많고 이날은 매도자가 많은 게 하루 건너 하루 이 종목이 좋았다가 안 좋아졌다 좋았다가 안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안 좋았다 좋았다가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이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죠. 얘의 기업 가치는 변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 매도에 갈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일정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얘의 가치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모멘텀을 볼 필요도 없고 지금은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올라가고 팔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는 이런 수요와 공급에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갓 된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분석을 너무 열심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영향을 주는 걸 보고 대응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뭐예요? 보호예수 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호예수가 도대체 뭐고 일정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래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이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보호예수로 일정으로 대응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정말 잘못 사서 삼만 구천 원에 샀습니다 하시더라도 추가 매수가 가능하잖아요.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해서 나오는 기회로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물려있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나는 추가 매수 안 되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최대한 고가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얘가 이제 보호예수 때문에 반등이 나올 겁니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언제까지 나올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단기적인 이제 일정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얘 반등은요. 이십 일에서 이십사 일까지는 유지가 될 겁니다. 자, 물론 계속해서 허거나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도 이십사 일까지, 이십일 일에서 이십사 일까지는 이 기조가 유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며칠 안 남은 만큼 지금 거래일수로 따지면은 거의 뭐 지금 한 칠, 팔 거래일밖에 안 남았죠. 며칠 안 남은 만큼 지금 시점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고 추매를 못하신 분들은 정말 마지막으로 내가 손익금을 극대화할 구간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뒤이어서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파셔야 되는지 말씀을 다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보호예수 먼저 알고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호예수란 말 그대로 우리 투자자들을 원래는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장치 제도예요.
근데 주가를 보면 내가 도대체 무슨 보호를 받고 있나 싶겠지만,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 이것도 어느 정도는 보호를 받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근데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냐면은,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우리 위너스의 보호예수 매도 금지라고 해가지고 상장 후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삼 개월, 십이 개월 동안 얘네들은 팔지 못하게 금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관 확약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애들이 누구냐면은 투신, 뭐 사모펀드, 기타 법인, 연기금, 기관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은 이 위너스라는 주식을 상장을 하고 막 여기서 산 게 아니라 어때요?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런 초기 투자자들하고 같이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아오고 있던 애들이야. 엄청나게 싼 값에 그것도 많이. 자, 그러면 상장을 기다렸겠지. 얘가 상장을 해서 내가 팔 날만을 기다렸단 말이야. 근데 우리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개빡치죠. 내가 좋다고 해가지고 막 스마트 배송 관련주라고 샀는데 얘네가 좋든 나쁘든 지네 물량이 싸다고 많다고 해서 그냥 다 던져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급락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수직 낙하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생각해서 야, 너네가 물량을 한 번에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 기간들이 지나면 이 십오만 주, 이만 주, 만 구천 주, 오만 천 주를 팔 수 있게끔 해줄게 라고 한 거예요. 이런 것도 안 하면은 막무가내로 팔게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신규 상장주 무서워서 투자 안 하려고 하니까 어느 정도 보호를 해주고 있다는 걸 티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통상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뭐 이 년 이런 식으로 딱 맞춰가지고 이 날짜 지나면 팔 수 있는 그런 보호예수 제도가 있는데 얘네들 입장은 어때요? 아씨, 내가 상장하자마자 삼만 구천 원 찍었을 때 싹 다 팔려고 했는데 이거 보호예수 묶여가지고 한 달 뒤에 팔려고 보니까 만 사천 원이네? 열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얘네가 매도할 때 절대 그냥 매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기를 쓰고 이슈를 띄워서도 뭐 어떻게 해서도 이슈를 막 내보내고 갑작스럽게 거래량을 만들고 하더라도 반등이 나왔을 때 이때 매도를 하고 나가요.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뒤이어서 좀 매매에 적용을 했던 종목들을 싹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좀 많이 빠져나오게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기억나는 게 뭐냐면은 진짜 위너스랑 똑같이 떨어졌던 종목이 있어요. 마이너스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라메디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차티스트 라메디텍 치면 많이 나올 텐데 제가 또 저작권 보호법상 이렇게 다른 채널에 있는 영상을 제가 언급할 수는 없고 라메디텍 치면 나와요. 자, 라메디텍 치게 되면은 얘가 언제 상장을 했어? 유월에 상장했어요. 자, 근데 얘는 보호예수 일정 중에서 물량이 가장 많았던 게 삼 개월짜리 물량이에요. 삼 개월짜리 물량. 일 개월짜리도 별로 없고 하다가 삼 개월짜리 물량이 많아서 지금 여기 물려있는 분들께 대놓고 말씀드렸어요. 이 개월 동안 얘 답도 없다, 쳐다보지 말라. 그러다가 우리 삼 개월 시즌 다 할 때쯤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고가 매도하고 나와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대부분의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 삼만 원대 물려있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우리가 딱 구월이 되기 직전에 이 밑에서 추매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뭐 더 이상 떨어지는데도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을 때 더 이상 팔고 싶은 사람이 없다는 거니까 이쯤에서 우리 딱 추가 매수 해놓고 기다렸더니 어떤 일이 발생돼요? 갑자기 이 종목이 딱 시즌 맞춰서 유월에서 삼 개월 지난 구월이 되자마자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떨어진 게 너무 커가지고 별로 안 커 보일 수가 있는데, 그리고 저점 대비해서 구천 원에 있던 게 이만 원까지 오른 거예요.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삼만 원대 있었지만 결국에 수익으로 탈출할 수 있었고, 또 동일한 사례는 뭐예요? 시어스 테크놀로지. 이것도 딱 비슷한 시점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워했던 종목이에요. 유월에 똑같이 상장해가지고 똑같이 구월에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뭐야? 이것도 보호예수 물량입니다. 시어스 테크놀로지 차티스트 치면 나와요. 그리고 뒤이어서 말씀드릴 뭐 쓰리빌리언은 제가 매매 신호까지 직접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한싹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한싹이라는 종목 어땠어? 얘는 일 년의 타임라인이 너무나 정확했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상장을 시월 사일에 했어요. 자, 그러면은 얘네가 언제부터 팔 수 있어? 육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많았으니까 우리가 얘네가 사월부터 팔아 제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때요? 계속해서 신저가를 찍던 이 종목이 사월이 되니까 갑자기 미친 듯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 육천 원에 있던 종목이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지들 물량 파니까 어때요? 그대로 급락이 나와요. 자, 근데 구월 달엔 또 왜 올랐을까? 우리 일 년짜리 물량이 남아있잖아. 시월에 상장했으니까 일 년 지나면 언제예요? 시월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구월부터 시동을 걸기 시작하더니 시월에 딱 팔고 급락. 왜? 이제 더 이상 팔 물량이 없거든. 주가 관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그 특징이 있어요. 지들이 팔 수 있는 시점 맞춰서 딱 팔고 나가면은 어느 정도 관리를 안 해. 왜냐면은 이때가 삼 개월이었고 다음에 팔 수 있는 물량이 언제야? 아, 이때 육 개월이죠. 일 년짜리야. 오 개월 동안 주가를 용을 쓰고 올려놔봤자 지들은 못 파니까 올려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날짜 맞춰서 대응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계속 물리는 거야. 계속 떨어지고 계속 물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짜를 잘 맞춰서 매매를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이 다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신규 상장주가 하도 많아서 제가 다 모든 것을 찍지 않아서 그렇지, 여러분들이 지금 보호예수 일정 확인해가지고 대입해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게 반등이 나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쓰리빌리언은요, 정말 더 완벽하게 세력들이 작전치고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위너스는 일 개월짜리 일정이 있죠. 이거 일 개월짜리 일정이 못 팔고 나가면은 다음 일정인 삼 개월까지 또 질질질질 흐르는 흐름을 보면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나는 삼 개월을 기다리고 싶지 않다면 이번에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월 이십사일 날 상장을 했으니까 우리 일 개월짜리 물량이 나올 수 있는 날짜는 언제예요? 삼월 이십사일이에요. 삼월 이십사일이 이날이네. 그러면은 이때까지는 막 기다리고 추매하고 있다가 이십사일에 팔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 세력들이 이십사일부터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얘네가 이 권리공매도라는 걸 또 할 수가 있어요. 세력들도 이제 좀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권리공매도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막 십이 비더블유 막 이렇게 언제부터 팔 수 있습니다 딱 정해져 있는 애들은요, 이틀 전, 이거래일 전부터 미리 권리를 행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또 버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거래 전이면 언제예요? 최소 이십일부터 이십일, 이십일부터 이십사일에 이 거래 전이 이십일이니까 이십일부터 얘가 이미 반등이 이제 끝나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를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십일 날 팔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얘네가 또 반등을 딱 이십일 날 명확하게 나는 게 아니고 이십일 날 줄 수 있고 이십일일 날 만들 수 있고 이십사일 날 줄 수도 있고 그 다음 날인 이십오일 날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래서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 최근에 이제 좀 대응을 했던 이 신규 상장주 쓰리빌리언에 대해서 제가 또 이 고가 매도를 정확하게 맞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좀 인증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위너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매수하고 언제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신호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뭐 넥스트 급등, 넥스트 매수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우리 넥스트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자, 이월 이십일자, 자, 이월 이십일자 매수 신호, 사는 거, 가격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자, 그리고 났더니 오늘 어떻게 됐다? 폭등이 나왔죠. 이월 이십일에 산 게 지금 만 사천 원이 됐어. 그래서 또 보게 되면은 자, 삼월 사일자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인증샷 사십일 퍼센트가 나오고 같이 나갔던 휴스틸은 또 어때? 휴스틸도 같이 팔면서 휴스틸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쫓아오셔서 인증샷이 또 나왔어요. 자, 보게 되면은 자, 여기 나와 있죠. 진짜 종목 잘 고르네, 잘 들어왔네. 대표님 대단하다. 넥스트의 상이네요. 대단하네. 나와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좀 반겨주시고 이렇게 인증까지 나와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위너스도 대응해드리고 입장하시게 되면은 급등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용은 당연히 없어요. 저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제 영상을 매일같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런 걸 보고 좀 구독을 눌러달라는 의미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적극 참여하면서 좀 수익도 보고 위너스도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적으로 좀 문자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위너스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가볼게요. 자, 영상 보게 되면은 쓰리빌리언도 제가 삼 개월 보호예수 무조건 신경 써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좀 신호 잡아드린 걸 볼게요. 십이월 십칠일자 여러분들 브리핑을 보게 되면은 자, 쓰리빌리언 전략 매도 처리 더 보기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더 보실 분들은 칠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고가에 팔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자, 아까 우리 보호예수 세력들이 지들이 팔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딱 반등을 만들어냈고 팔고 나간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 날짜를 미리 계산을 한 겁니다. 자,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상장일이 언제죠? 십일월 십사일이에요. 자, 그러면 일 개월짜리 보호예수가 풀리는 시점은 언제다? 십이월 십사일이 되겠죠. 그쵸? 십이월 십사일이 되는데 십이월 십사일이 언제예요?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자, 그래서 얘네는 십이월 십육일부터 팔 수 있는 건데 제가 절대로 얘네 이렇게 다 막 내려놓고 팔지 않는다 했어. 그래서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올 거고 거래량 측면에서도 아직은 조금 세력들의 물량이 나왔다고 보기 애매하다. 하루 이틀 더 봅시다 해서 판 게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자, 그래서 고가에 완벽하게 팔고 나왔고 얘는 당분간 들여다보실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다음 보유예수 일정이 언제야? 일 개월 다음에 삼 개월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여기서 아무리 올려놔도 어때요? 삼 개월 동안 못 팔아요. 그럼 나 같으면은 여기서 올려놓으려고 할까? 안 하죠. 삼 개월 동안은 오르든지 말든지 세력들도 신경을 안 쓰는 구간이다. 대신에 언제 집중해야 돼? 삼 개월이 다가오는 시기에는 집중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그랬더니 어때요? 갑자기 또다시 올린 이유가 이 종목이 한 일, 이 개월 만에 갑자기 좋아져서 올랐을까? 아니에요. 십일월 십사일 날 상장을 했기 때문에 얘네가 다음 날짜는 언제야? 이월 십사일부터 팔 수가 있습니다. 이월 십사일 날도 거래량 없이 막 떨어지는 척 했다가 어때요? 갑자기 올리기 시작을 하죠. 소름 돋지 않아요? 심지어 얘는 십오일짜리도 있었어. 십일월 십사일이니까 십오일이면 언제야? 십일월 이십구일이에요. 막 떨어지던 주가가 십일월 이십구일에 신고가를 찍어버렸어요. 십... 이게 너무 소름 돋지 않아요? 십오일, 삼십일, 삼 개월. 얘는 또 육 개월 뒤에 한 번 이렇게 떨어졌다가 반등이 빡세게 나오는 구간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위너스를 대응할 때는 뭘 보고 대응해야 돼? 이 날짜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막 날짜를 어디서 봐야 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이걸 봐도 아, 그래서 이 날짜만 맞춰서 팔면 되는 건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하루 전날에 팔 수도 있고 뭐 그 다음날 다다음날 팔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는 일정을 맞춰서 보되 기술적인 부분도 봐야 된다. 즉 신규 상장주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매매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 제가 미리미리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 체크해드리고 있고 얘는 어차피 우리 정해져 있는 날짜가 있기 때문에 대응할 날짜가 일정에 맞춰서 정해져 있는 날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서 막 고생하고 추매해서 막 비중 막 손실 키우고 할 필요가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날짜 맞춰서 이거 십오일짜리 물량, 일 개월짜리 물량 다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 배너에 있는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위너스 남겨놓으세요. 위너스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사인 잡아드릴 겁니다. 특히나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날짜를 어찌저찌 맞춘다고 해도 우리 위에 물려있는 개인들도 없고 아래 받쳐주는 개인들도 없어서 당연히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구는 같은 날 매매해서 일정 맞춰서 매매했는데 플러스 이 퍼센트, 누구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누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누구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끝나는 게 이 신규 상장주 매매이기 때문에 이거 나 진짜 최대한 고가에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우리 소통방 초대를 좀 도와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전에는 저 혼자서 이제 텔레그램방 채널에 이제 좀 브리핑을 진행해 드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 방에서만 좀 브리핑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미라클 저희 채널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신규 종목, 급등 종목도 나가면서 실제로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아이빔 테크놀로지라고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오늘 십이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나도 쓰리빌리언 대응 전략도 받으면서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도 좀 챙겨가고 싶다. 우리 또 아이빔 팔고 나서 바로 좀 매수한 종목이 있기 때문에 같이 좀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 상단 배너에 있는 공일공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우리, 어, 오늘 위너스 혹은 입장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우리 오후에도 나갔어요. 열두 시 오십삼 분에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진입을 하셨고 벌써 수익권 진입했기 때문에 나도 이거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이거 혹시 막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막 가입 요구 있는 거 아닌가요? 일체 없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이렇게 열심히 찍고 소통방 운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잘 되기 위해서입니다. 자, 팀 미라클 차티스트 김유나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 꼭 눌러주시고 제 영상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좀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을 하신 만큼 여러분들이 여기서 인증도 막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소통도 잘 해주셔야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수익을 드려야지만 저희 이제 제 채널을 이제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신뢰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인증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서 정말 브리핑 제대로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나간 브리핑만 해도 이만큼, 벌써 이만큼이 넘어요. 지금 올리기도 힘들어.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무료로 받고 우리 채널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좀 문의를 주셨던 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월 이십사일자 매수 신호 나갔죠. 삼성공조 아홉 시 삼십칠 분에 만 육천이백오십 원 전후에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입을 하시고 나서 오늘 어떻게 끝났죠? 만 칠천오백칠십 원 기분 좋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전일 매수 사인 드렸던 우리 뭐 현대공업까지도 수익권 이제 매도로 좀 진행을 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진행을 좀 해주시고 계신데 이 방은 당연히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입장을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딱 이걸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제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보게 되면요. 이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이제 문자가 갈 수 있는 번호가 딱 찍혀서 나와요. 당연히 모바일 전용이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접속을 하시고 텔레그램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혹시 이 링크가 안 떠요. 뭐 아니면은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는 핸드폰이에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 공일공 칠육육공 이 위에 있는 삼칠오삼 번호로 여러분들 입장, 네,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끔 좀 편하게 링크를 오픈해 놓고 있었는데 이제 오히려 제 브리핑을 좀 따라하고 의도적으로 신고를 하는 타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잘 운영하고 있던 방이 터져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불편해지고 저도 되게 한 땀 한 땀 만들어둔 자료나 이런 신호에 대한 부분이 싹 다 날아가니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분들만 입장하시기를 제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여기 말씀을 드렸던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 또는 이 공일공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입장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 전달해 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고 보시다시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공자로 좀 깔끔하게 상한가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 바로바로 받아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 혹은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입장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더 부자 되실 수 있도록 더 좋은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준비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